안녕하세요 여러분. 요한 마가가 이야기하는 성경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이 진정한 가족은 혈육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죠. 오늘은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가장 중요한 방법인 비유에 대해 알아보고 그분의 놀라운 권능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예수님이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이 모여 배에 올라가 앉으셨고 백성들은 모두 무태 서서 그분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비유로 가르치셨습니다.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나갔다. 어떤 씨앗은 길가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어떤 씨앗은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져 뿌리를 내리지 못해 곧 말라버렸다. 어떤 씨앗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져 가시덤불이 자라 그 기운을 막아버렸다. 그리고 어떤 씨앗은 좋은 땅에 떨어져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혼자 남으셨을 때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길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사탄에게 빼앗기는 마음을, 돌밭은 말씀을 기쁨으로 받지만 환난과 박해에 넘어지는 마음을, 가시덤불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히는 마음을 의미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좋은 땅은 말씀을 듣고 이해하여 열매를 맺는 사람을 의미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등불을 가져와서 말 아래나 침상 아래 두는 사람이 있겠느냐? 등불은 당연히 등경 위에 두어야 한다. 이 비유는 비밀이 결국에는 드러날 것이며 감추인 것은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또 다른 비유로 예수님은 씨앗을 뿌려놓고 농부가 밤낮으로 자는 사이에 씨앗이 자라나는 씨앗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의 신비로운 성장을 보여줍니다. 또한 겨자씨 비유를 통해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씨앗이 자라 공중의 새들이 깃들일 만큼 큰 나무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도 처음에는 작아 보이지만 결국에는 가장 크고 위대한 나라가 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날 저녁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바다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배를 타고 바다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큰 광풍이 불어와 파도가 배에 부딪히며 배에 물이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배 뒤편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두려워하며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은 일어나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러자 바람이 그치고 바다가 아주 잔잔해졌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에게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제자들은 놀라 서로에게 말했습니다. 도대체 이분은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순종하는가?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가르치시고 가장 강력한 자연의 힘까지도 통제하시는 분임을 보았습니다. 제자들이 던진 질문, 이분은 누구신가? 는 마가복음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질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고 수많은 군중 속에서 한 여인을 치유하시는 이야기들을 들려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